오늘이 며칠인가? 이일이지. 오월 이십이일 오전인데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. 이 고추 일 차 추비를 하고 이 상태를 좀 나와 보니까 아주 짱짱하게 잘 영양분이 공급된 것 같습니다. 이 상태로 한 이십 일 지나서 이 차 추비를 할 계획입니다. 오늘은 급한 일이 있어서 서울 좀 다녀와야 되기 때문에 이 상태만 확인하고 서울 다녀오겠습니다.
아, 어쩐지 차림새가 농부 차림이 아니더라.
서울 가는데 그래도 최소한의 예의를 갖고 서울 올라가야죠.
뭐 농부, 농부 차림은 별도로 있나요?
아, 그건 아닌데 그래도 서울에 그래 입성하면 그래도 기본적인 예의를 하고 올라가야지.
음. 네, 잘 다녀오십시오.
네, 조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.
네.